가성비 좋은 사이클링 헬멧 베스트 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웨스트 바이킹의 남녀 공용 사이클링 헬멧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믿은 고글과 선 바이저가 포함되어 있어요. 안전을 위한 엠티비 도로 자전거 안전 캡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요. 이 헬멧은 폴리에스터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가벼워요. 엘이디 라이트도 달려있어 안전에 도움이 되죠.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대부분이 만족스러워하고 계시는데요. 가격 대비 품질이 좋다는 평가가 많아요. 머리 큰 분들이 조금 작게 느낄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해요. 또한 선글라스도 함께 제공되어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완벽한 보호를 해줍니다. 이렇게 웨스트 바이킹의 사이클링 헬멧은 가성비 좋고 안전성이 뛰어나서 많은 분들이 추천하고 계시죠. 여러분도 안전한 사이클링을 즐기시고 싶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웨스트 바이킹 남녀 공용 초경량 자전거 헬멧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헬멧은 피씨 쉘과 고밀도 이피즈로 만들어져서 충격을 흡수하면서도 가벼워요. 또한 통기성이 좋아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답니다. 블랙과 화이트 컬러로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고 양면 로고가 돋보이는 디자인이에요. 머리 둘레가 오십사에서 육십이 센티미터까지 맞춰서 착용할 수 있어서 누구에게나 잘 맞을 거예요. 로드바이크, 엠티비, 전기 자전거 등 다양한 운동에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죠. 이렇게 멋진 헬멧을 고민하지 말고 바로 구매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웨스트 바이킹 사이클링 헬멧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헬멧은 엘이디 라이트와 고글이 함께 들어있어요. 매우 가벼운 재질로 제작되어 있어서 착용감이 좋고 머리가 크거나 작은 분들도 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엘이디 충전은 전용 케이블이 필요하니 유의하셔야 해요. 다만 일부 고객들은 헤드 뒤에 불이 오래가지 않는다는 점을 언급했어요. 그래도 대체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하지만 머리 사이즈가 크거나 작은 분들은 참고하셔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웨스트 바이킹 사이클링 헬멧은 디자인도 깔끔하고 안전장치도 잘 갖춰져 있어서 사용하시는 분들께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